초계 총남나 장축 바로도 당니 캡수치 닥기 진속기배 청난기 돌라 펜치로 쌍계도 빨덴 자외 라마 린포체 당기 두카 빼메데스 간딘 첸보 고네 제수대 고송 투키 문국 잘리 솔 밍네체웨 테르젠 체레직 디메 캠페 왕보 샹파야 디풍말레 중제 쌍에라 강진 캠페 주켄 카파로 쌍나파 샤라스 옴따레 두따레 두레서. 제가 <clears throat> 평생 공개 법회라는 이름으로 오늘 세 번째 부산 동네 법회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할 말은 많지만 질문을 받아서 하는 걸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질문을 일단 해주세요. 질문.
네, 현재 불자는 아니지만 일상에서 불교 명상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그런 일반인들하고 그다음에 환자들이 할 수 있는 일상에서의 수행법을 좀 가르쳐 주셨으면.
불자는 아닌데 염불을, 불자는 아닌데 기도를 하고 싶다, 또는 환자들이 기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보통 관세음보살이나 지장보살 또는 옴마니 반메훔 같은 염불을 꾸준히 해야죠. 꾸준히 하되 반드시 5계를 잘 지켜야 된다. 5계를 잘 지키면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기도 중에는 남과 싸우지 말아요. 인욕을 잘해야 되고, 계율을 잘 지키고, 5계를 잘 지키고, 그 다음에 쉬지 않고 염불하고, 가능하면은 기도처 같은 데 가서 하룻밤이라도 이틀밤이라도 3일이든지 일주일이라도 철야 하면 많이 하면 좋지. 그리고 몸이 많이 아프면 아주 기도처에 가서 집에 있지 말고 기도하는 것도 좋고, 또 일반 수행자라도 가끔 기도처에 가서 염불하고 절하면서 화두도 하고 염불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집에만 있으면 진도가 안 나가요. 또
저 그 불교에서는 원인 조건도 다른 원인 조건으로부터 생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전에 보면 비로나자불 뭐지? 비로나자불, 위유망불, 뭐 본초불 이렇게 나오는데 그 우주 만물의 창조주로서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사전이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우주 만물의 창조주를 위유망불이다. 위유망불은 이제 최초의 부처죠.
그 다음에 비로자나불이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설명이 잘못된 거죠. 일체 만물의 창조주라는 것은 불교에서 인정하지 않고, 불교에서 일체 만물의 창조주는 뭐냐? 마음이다. 마음이 일체를 창조한다. 그게 유식학파 이론이죠. 그래서 비로자나불이 일체 만물을 창조했다면 우리는 비로자나불의 분신이니까 순금의 부스러기는 순금이죠. 우리는 다 부처겠죠. 그런 이론, 근원적인 뭐에서 창조주 또는 근원적인 어떤 일체에서 뭐가 나왔다는 이론은 아무튼 불교 이론은 아니다. 그렇게 설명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은 잘 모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 이론은 아니다. 비로자나불은 청정법신의 대표인데, 그러나 모든 부처님은 청정법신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로자나불은 청정법신의 대표이지만 비로자나불만이 청정법신은 아니에요. 그것도 제가 많이 강의를 해놨습니다. 또
그러면 그 비로나자불, 위음왕불, 본초불 다 세 분은 다 다른 분인가요?
본초불, 비로자나불하고 위음왕불은 다르죠. 그 다음에 티벳에는 오종불이 있어요. 모든 시방삼세의 일체 제불은 오종으로 나뉘어요. 티벳에 가서 배웠는데 모든 일체 제불은 오종으로 나뉜다. 그래서 수억만 불이 있어도 오종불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정수리에 남바른 낭제, 정수리 쪽에 여기가 이제 비로자나불, 정수리 쪽에 속한 분들이 비로자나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무량수불, 우리로 말하면 아미타불, 두 번째 차크라죠. 여기가 해당되는 게 이제 아미타불 또는 무량수불이라고 하는 것이요. 여기는 이제 적색이죠. 비로자나불은 막 백색일 거예요. 그 다음에 미케바, 부동불, 여기는 이제 아마 붉은색일 거예요. 그 다음에 린첸중대, 보생불, 그 다음에 마지막에 돈두불은 불공성취불. 이렇게 해서 크게 오종불. 그게 오종불에 우리 몸은, 인간 몸은 이렇게 오종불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인간 몸을 갖지 않으면, 아니면 천상에 태어나면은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천상에 태어나야 돼. 도솔천이라든가 극락이라든가 이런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천상에 태어나지 않고 일반적인 천상에서 수행을 하려면 공부 수준이 굉장히 높아야 돼. 주변 사람이 99%가 다 노니까.
다 천상낙을 누리니까 천상에서는 공부하기 힘들어요. 그러나 주변 사람이 아무리 놀아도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나 어떤 수행을 갖춘 사람들은 천상에 태어나도 돼요. 그러나 가장 수행하기 좋은 데는 인간 세상. 근데 인간 세상에서도 불법이 존재하는 세계는 이를테면 지구가 10,000개가 있다. 그러면은 10,000개나 10만 개 중에 불법이 존재하는 그 인간 세계는 하나 정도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불법을 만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 그 다음에 하나만 추가로 하자면 불법 만나기 어려운데 정견, 즉 정법이라고 그러죠. 정견을 만나기 어렵다. 우리 석가모니 불의 정견은 뭐냐라고 할 때 제가 날란다나 이런 용수보살, 월칭보살, 성천보살, 무착보살, 마명보살 이런 분들이 불호보살이나 이런 분들이 강조하신 정견은 그런 정견을 저도 한국인으로서 티벳에 가서 많이 배워가지고 그것을 소개하기 위해서 그 분들이 너무 소개되지 않았고 또 티벳 계시 스님들도 많이 있지만 내가 볼 때 저도 할 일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정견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그 다음에 정견을 알아도 수행하고, 수행하기 힘들고 수행해도 그것을 깨치고 힘들고 깨친다 해도 또 그 다음 공부가 어렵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저희 그럼 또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그 경전을 보면 그 옥졸이라든가 야마와 같은 지옥에서 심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불교에서는 절대자나 즉 창조주를 부정하는데 어떻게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존재들은 무슨 권한으로 그렇게 심판하고 고통을 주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clears throat> 아함경이나 이런 기초교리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기초교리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염라대왕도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염라대왕 임기가 끝나면, 이를테면은 염라대왕은 죄와 복이, 수행도 뛰어나지만 죄도 상당히 있는 사람이 염라대왕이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죄 많은 중생들하고 계속 싸우면서 그들을 판을 하고 아무튼 그렇게 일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자기 전생에 그러나 죄보다도 수행력이 많으니까, 수행력이 높지만은 그래도 죄가 많으니까 그것을 다 일을 해서 자기 업을 소멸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업이 소멸하면 염라대왕의 임기가 뭐 몇 년, 우리처럼 뭐 10년이다 20년이다 그런 게 아니고 업이 소멸되고 염라대왕의 임기가 다하면은 아마 그 사람 염라대왕을 내려놓고, 우리는 그 지장경에 보면 10대 지장경에 10대 보살이 있어요. 10대 천왕. 염라대왕이 10대 염라대왕이 있는데 그 중에 10대 대왕 중에 이제 네 번째 염라대왕이 가장 유명해서 우리는 염라대왕이라 하는데, 조광대왕, 진광대왕 뭐 많아요.
송제대왕. 그런데 각 사람마다 태어난 횟수에 따라서 관리하는 염왕이라고 그래요. 염라대왕이 다른데 그 중에 네 번째가 사실은 염라대왕인데 사실은 10명이 있어요. 거기에 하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디서 무슨 권한을 가지고 심판하냐가 아니고 그 사람들도 전생에 죄가 있고 근데 높은 왕의 권한을 가질 정도는 또 돼. 그러나 죄가 있어. 그러니까 거기서 심판하는 일을 하고 사무를 하고 그 사람들을 교화하고 또 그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런 많은 일을 하면서 임기가 끝나면 바뀌어요. 그럼 염라대왕도 계속 바뀌어요. 그 다음에 옥졸도 마찬가지야. 옥졸은 염라대왕보다 수행력도 더 적고 죄는 좀 더 많은데 근데 해서 지옥에서 썩기는 힘들고 그래서 썩기는 그렇고 그래서 우리 보면은 경찰서에 가면 간수들이 항상 죄수들하고 살잖아요. 그러니까는 죄수들만 보고 살아요. 그러나 자기들은 주말 6시, 5시에 일이 끝나면 퇴근을 하잖아요. 근데 죄수들은 퇴근을 못해요. 그러나 그런 지옥의 간수들은 우두라고 하죠. 소대가리라고 말해야 되나? 소머리, 말머리, 또는 뭐 여러 가지 머리, 호랑이 머리, 이게 소하고 말이 제일 많은데, 아무튼 그 자기 업에 맞는 그런 머리를 가지고 있는 것은 자기 업에 따라 그런 거예요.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갖고 이것이 그래서 많은 자기는 간수니까 사람들을 불로 지지고 태우고 삶고 볶고 맷돌에다 갈아서 부수고 그래서 기름에다 튀기고 튀기는데 자꾸 머리가 올라오면 자꾸 집어넣고 그러면 혀를 빼가지고 쟁기로 갈고 이런 것들을 계속 자기도 못할 짓을 하는 거지만 자기도 어쩔 수 없이 그런 역할을 해야 돼요. 죄가 좀 많아요. 그러나 지옥으로 떨어지서 그 고통을 받을 정도는 아니야. 그러나 그 사람들하고 계속 있으면서 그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 사람들한테 형을 주는 역할을 맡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 업에 의해서 그 업이 닿으면 이 사람도 그걸 면해요. 그래가지고 뭐 인간이라든가 이런 곳에 다시 환생을 하겠지. 이 정도. 근데 어떤 사람은 지옥도 안 믿는 사람이 있어. 우리 불자들이 지옥을 안 믿고 축생을 안 믿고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런 것도 모르고 심지어는 아함경의 인과도 모르고 육도윤회도 모르는 사람들이 중론을 배우고 금강경을 배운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죠. 우리가 육도윤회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금강경이나 중론이나 화엄경을 배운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국민학교 과정도 마치지 않고 대학원 과정을 마치는 것도 똑같다. 그래서 우리는 인과를 철저히 믿어요. 이 정도.
스님, 저희들이 수행을 할 때요, 그 유식학적인 이제 견해가 바로 서기도 힘들다고, 아주 무지 힘들다고 말씀들 하시는데요. 실질적으로 그러면 일상생활에 유식학적 견해를 가지고 자기가 수행하려면은 가장 핵심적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렇죠. 유식학적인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중론이 달라이라마께서 이 세상에 나오시기 전에는 한중일에서, 한중일은 한국, 중국, 일본을 말하는 거예요. 한중일에서 불교의 최고봉은 뭐냐? 유식이다 이게. 그래서 구사론을 3년 배우고 유식을 8년 배우면 불교는 마스터하는 거라 그랬어요. 근데 어느 달라이라마가 세상에 오시면서 2000년도가 넘으면서 한 2005년도부터 10년부터 중관론이 뜨기 시작했죠. 근데 티벳에는 유식 위에 중관이 있죠. 근데 한중일에서는 유식이 최고다 그러죠. 그리고 실제로 유식학파에서는 중관론보다 우리가 더 높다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어디가 높다를 떠나서, 그리고 현장법사가 날란다에서 개연법사 106세, 106살 드신 개연법사를 나란다 총장이셨던 개연법사한테 공부를 뭐 제가 알기로 한 8, 9년 배웠어요. 8, 9년 배웠는데 주로 뭘 배웠냐면 유식을 배웠다. 유식을 배웠어요. 그래서 한국, 중국, 일본이 유식을 가장 높게 치는 거예요. 그러나 현장법사가 중론은 잘 모르죠. 아쉽게. 그래서 원효대사한테 그런 것을 비판을 받았죠. 판비량론에서. 수행할 때 유식, 그러나 우리가 유식 이전에 뭐냐? 우리는 모든 일체 우주의 시방 삼세 부처님의 견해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사람의 단계에 따라서, 근기에 따라서 살아니까. 그게 4대 학파예요. 설일체유부, 경량부, 유식학부, 중관이에요. 근데 설일체유부에 들어가려면 일단 외도의 견해를 끊어야 돼. 근데 지금 한국에서는 참나 이론, 텅 비었다는 그런 공에 빠진 이론, 내가 사라지면 괜찮다고 하는 그런 공에 빠진 이론들이 상변과 단변에서 헤매는 이론들이 불교의 정견이라고 하기 어려운 것들이 판을 치고 유튜브에서 판을 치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올바른 정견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그걸 배워야 되고, 첫째. 둘째, 유식을 배우기 전에 이를테면 5개, 10개를 잘 지켜야 된다. 그 다음에 유식을 배우기 전에 인욕을 잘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엊그제 입행론을 샀는데 이게 오명부라고 한 네팔의 직메 분촉 스님의 제자인 수다지 수다지 캠 게으르다 보니까 많이 못 봤어요. 그래도 이제 지혜품이 구품인데 지혜품이 한 이 정도 돼요. 지금 뭐 사마타 닦는 방법이 여기가 8장이고요. 사마타 닦는 방법이 여기가 이제 8장이고, 이제 지혜품이 회향품 빼고 지혜품이 이렇게 많아요. 회향품 빼고. 그런데 이제 저도 대충 한번 보다가 조금 보고 제대로 아직 못 봤어요. 그런데 지금 뭔 이야기하고 있지?
시간.
유식학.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설일체유부하고 외도 이론을 비판해 놓고, 그 다음에 설일체유부 비판해 놓고, 그 다음에 유식을 비판해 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설일체유부하고 유식을 무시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남방의 스님들은 대개 설일체유부의 견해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그런 아주 거룩한 비구 스님들이 설일체유부 견해를 가지고 중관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대론을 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설일체유부를 무시하면 안 돼. 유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유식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하자면, 유식은 뭐냐? 설일체유부나 이런 데서는 인무와 법무라는 것이 없고 그냥 공이에요. 그냥 수냐타야. 수냐타밖에 없고, 우리 나에게는 독립적인, 우리들을 보고 듣고 생각하는 그놈 안에 독립적인 내가 없다 이게. 독립적인 내가 없다는 것을 먼저 하는 거죠. 그러나 유식부터 인무와 법무화를 수행하는데, 유식이 어려운 이유는 뭐냐? 유식 삼성이나 이런 거 어려운 게 아니고, 유식 삼성이 어려운 게 아니고 행동이 어렵다. 무슨 행동이 어렵냐? 일체가 자기 마음과 업식의 현현이라고 할 때에 모든 것이 자기 마음과 업식의 현현일 뿐이지 외부 대상의 독립성도 없고 외부 대상은 실재하지 않는다. 오직 자기 마음에 의존해서만 현현한다. 그러면 이 이론이 왜 어렵냐면, 수행하기 어렵냐면, 결국은 내 마음이 있고 내 업이 있으니까 그걸 현현했잖아요. 유식에서 가장 흔한 비유가 일수사견이다 그러잖아요. 일수사견이 뭐냐? 물 하나를 놓고 업이 다른 네 가지, 네 중생이 볼 때 물이 피기 고름으로도 보이고 보석으로도 보이고 물로도 보이고 허공으로 보인다 이게. 그러면 지구상에 인간이 70억이 있으면 70억까지 견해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결론은 뭐냐면 모든 게 자기 탓이다 이게. 자기가 짓지 않았으면 절대로 받지 않는 우주의 법칙에서 볼 때 모든 걸 자기 탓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놓치기가 첫째, 인정하기 힘들고, 둘째, 놓치기가 쉽다는 거죠. 제가 일체가 내 탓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많이 말해놨기 때문에 오늘은 짧게 하고 스톱해. 그거 아니고 그 눌러.
어?